빅에어는 스케일이죠.
그냥 즐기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거든요.
짜릿해요. 큰 점프대 하나에서 묘기를 부리면서 랜딩이 깔끔하고 스케일이 크면은 점수가 높은 방식으로 진행되는 그런 경기이고요. 슬로프 스타일이란 경기는 점프대 세 개랑 또 기물들이 몇 개 더 추가돼서 묘기를 부리면서 내려오는 그런 종목.
저는 원래 슬로프 스타일을 하고 있다가 이번에 기회가 돼서 빅에어 나온 선수입니다.
이번에 빅에어 월드컵 경기는 처음입니다.
올라갈 때마다 두근거리죠. <laughs> 근데 일단 올라갔으니까 질러야죠.
뭐 무섭기도 하지만 되게 긴장되면서 즐거운 게 있었습니다.
부상의 위험이 큰 그런 운동이니까 비시즌에 이제 부상 방지를 위해 좀 신체 단련이나 좀 체력 보강을 많이 하려고 운동을 하고요.
솔직히 저는 굉장히 편합니다. 시차에 그런 차이도 없으면서 한국 사람들이 날 봐주고 있다는 게 좀 안심이 좀 많이 되는 편이에요.
아는 사람도 많이 오고 하니까 다 응원되고 좋은 것 같아요.
선수들 기술들이 많이 있는데 위로 돌거나 옆으로 돌거나 몇 바퀴를 도는지 그걸 자세히 보시면 멋진 그런 짜릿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이천십팔 평창 올림픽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